자, 오늘은 얼음낚시, 빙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항상 고기를 못 잡아가지고 빙어를 잡으러 왔는데, 우리 지금 강부장, 예, 동생이 지금 열심히 얼음 군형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 얼음이 상당히 지금 많이 <laughs> 네.
내가 지금
오케이. 자, 우리 지금 강부장이 힘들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돌리겠습니다. 야, 이거 맞냐? 뭐야? 이거 맞아? 야, 이거지, 이거. 야, 야. 뭐야, 이거. 자, 하나, 둘,
당겨야 돼. 옆에 들어.
여기? 나 일단 바꾸고.
아이, 됐어.
삼각대를 놔야지.
이거 이따가 접으면 돼.
조그만 거.
엉덩이를 빼. 진짜.
바로.
이거 좀 옮겨. 더워서 그래, 더워서. 그게
왔어요, 아마도 올해 첫 빙어 올라옵니다. 첫 빙어, 첫 빙어, 첫 빙어, 첫 빙어, 첫 빙어!
내려가면서 그런 거 아니야? 와!
바닥층에 있네요.
와! 야, 여기 가까이 돼. 오, 벌써 잡았습니다. 빨리 삐꾸통 좀만 있어봐.
다시 넣어, 다시 넣어.
내려.
그냥요.
잘 나와, 잘 나와?
조심, 조심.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응, 넣으면 나와.
그럼 나 넣으면 나오는 거야?
응.
우후.
줄이 너무 없는데?
나 현재 조가는 강부장이 잡은 두 마리뿐입니다. 넣으면 나온다는 1시간에 40마리 잡아서 도리뱅뱅 해먹는다고 했는데, 도리뱅뱅은 아무리 봐도 도리도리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야, 너 이거 아니 구라친 거 아니야 지금?
전혀.
없는 거지?
기다려요.
와서
됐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면, 천천히. 감아요, 감아요. 감아요, 감어, 감어.
감잖아.
응, 예, 감아요.
세게 감어? 이 손으로 감어?
올라올 때까지 감아요, 계속.
그래.
예.
온 거 같아?
예, 왔잖아.
왔었어. 나 분명히 온 거 보고 했다.
예. 예.
근데
감아, 감아. 됐어. 들어, 이제 들어.
야.
손으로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야!
야, 이거 피레미다, 피레미.
아, 예밍, 씨.
피레미. <laughs> 자, 피레미가 아니라 이거 저거네.
아, 짜증난다.
살치네.
짜증.
살치 아니에요? 아, 피레미 맞네.
몰라. 피레미지, 피레미.
피레미네. 야.
낚시한 지 2시간 반 됐습니다. 둘이 잡은 조황은, 저 대물 피레미, 그리고 대상어종인 <laughs> 빙어는 한 9마리 잡았습니다. 9마리. 오늘, 많은 걸 준비해 왔는데, 일단 빙어튀김, 그리고 빙어 도리뱅뱅, 그리고 빙어 회무침을 해 먹으려고 모든 양념과 기타 등등을 다 준비해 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한 100마리 가지고 와가지고 어머님하고 같이 또 빙어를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오늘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1시간에 40마리씩 잡는다고 했으니까 지금부터 나오면 좋은 조황이 <laughs> 있을 거라 일단은 뭐 희망을 버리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밥을 굶고 있습니다. 현재 한 11시 정도 됐는데 뭐 아직 입질이 크게 없습니다. 좀 많이 잦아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마리수는 한 17마리 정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뭐 저쪽 밑에 쪽, 저쪽이 좀 깊다고 하는데 그쪽으로는 빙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아직 좀 많이 있습니다. 저 앞쪽하고 저 위쪽으로는 지금 거의 뭐 텐트 하나, 한 분 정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거의 이제 안 계시는 것 같고, 허옇죠. 눈입니다, 눈. 밑에는 아직도 많이 있죠. 저도 뭐 앞으로 한 1시간 정도 하다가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시간은 한 6시 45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저 밑에 쪽, 쪽은 아직도 밤을 새신 거겠죠. 예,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어제 밤보다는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밤에 어제 늦게 철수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한 반절 이상은 어제 한 10시 이후에 철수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요게 이제 저희가 어제 지금까지 하고 있는 자리고, 또 저희 위쪽에 또 상류에도 텐트 두 개가 보입니다. 아마 어제 조황은 좀 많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많이 철수하신 걸 봐서도 그렇고, 또 주위 분들 얘기 들어봐도 조황이 좀 안 좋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실제로 저희도 열심히 잡긴 했는데, 부지런하게 했는데 한 6, 7시간, 7시간 정도 했는데도 20마리 정도 채웠으니까, 준비해간 음식거리는 많은데 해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출조한 우리 강 부장은 또 열심히 잡고는 있는데 좀 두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빙어 낚시도 새벽이 역시 잘 된다고 하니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기도 좋고 경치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이 밖에는 한 영하 10도 좀 넘게 찍히고 있는데 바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생각만큼 많이 춥지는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커피를 좀 마시고, 그리고 또 낚시를 좀 더 하고, 그리고 철수를 할 계획입니다. 오늘 일요일 날이어서 자칫 늦으면 차가 좀 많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텐트가 귀엽습니다. 얼음 낚시용 텐트는 바닥이 없어가지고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얼른 들어가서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담한 텐트 안에서 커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난로, 기름 난로를 때우고 있고, 추워! 아늑한. 여기 아늑한 건가? 다시.
이제 낚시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접고, 철수해서 이제 집에 가서 잡은 20마리 빙어를 갖고, 빙어 튀김을 와 도리뱅뱅은 집에 가서 해먹겠습니다. 네, 날씨가 춥습니다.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